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술탱크 행복한 예술단 우리 저기 사무국장 우리 정옥 가수님께서 오늘 생신을 맞이했습니다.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 그냥.
그래서 조촐하나마 생신상을 직접 본인이 차려서 우리 행복예술단 우리 단원님들을 초대를 하셔서 지금 조촐하게 생일 파티를 하려 합니다. 자, 일단 우리 정옥 가수님 생신을 맞이해서 지금 촛불도 아주 멋있는 케이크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모두 박수를 시작하면서 생일 파티 노래 시작! 자, 아주 멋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소등이 있겠습니다. 우리 정옥 가수님이 소등. 자, 다 같이 박수! 아이고, 우리 정옥 가수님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와 같은 박수! 자, 이것으로서 잠시 이 생일 파티 노래와 박수로서 축하를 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정옥 가수님의 생신에 앞서서
아유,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이 모여서 감사의 인사 말씀 한번 해주세요.
감사의 인사 고맙습니다. 바쁘신데도 이렇게 이 자리를 빛내주시러 이렇게 오셨으니 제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가수는 맞는 것 같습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미숙 씨가 이쪽에 와서 먹을래?
아니, 여기 있잖아.
해.
아니, 여기 있잖아.
이제 그럼 족발 뜯으려면
난 닭발 뜯으려면 주셔야 돼.
닭발 족발 뜯으려면. 자, 미숙 씨가 식복이 있구만.
얼마큼 씨가 더 넣어가지고.
미숙 씨가 식복이 있어.
콩 이거 까서 한 거요, 우리 동남 씨가.
내가 여행 가서도 내가 너무 행복해서 이렇게 저기 하는데 또 행복하네.
와사비 있잖아요, 여기 옆에.
이거 또 행복해.
아, 여기 있구나.
또 행복해.
저거 옆에 있잖아.
감독님도 얼른 오셔.
가만. 컵 가지고만 없어져?
이거 보고 알았어.
회장님 컵?
아직 안 났거든.
그래? 그냥.
배정씨는 지금 저기 차 빌려가지고.
뭐 오겠지 뭐.
오고 있는 중인데 차가 매일매일
저기는 말아서 잡숴 그냥 먹어.
한 잔 처음 말아줘.
아, 이게 이제 뭐야?
리모컨 합시다. 멀리 있지. 아이 술도 아메 옆집 여자를 잘 만나야 되는데.
그랬어요?
응, 옆집 여자를 잘 만나야 되는데.
옆집 여자는 모자 쓰고 있으니.
딴 게 아니야. 이거야.
원래 술 먹는 사람은 자기 전에 비면 안 되는 거야, 원래. 조절은 자기가 해도 잔에는 항상 차 있어야 돼, 술 먹는 사람은.
어머, 여기는 완전.
졌잖아.
아우, 예, 예, 그랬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너 여기 가만히 있어.
표정 씨 왔나 보다.
회장이 왔다. 나는 아무도 못 먹어. 간장은 못 먹어.
뭐?
아이고, 어서와.
어서 와, 어서 와.
축하합니다.
어.
맛있어요.
가만히 있어. 그러면 어디로 앉아?
이렇게
일로 앉아, 일로, 일로, 일로. 회장님 옆으로 앉아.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아, 노란 우산 옆으로 앉아.
여기 앉아, 여기.
노란 우산 옆으로. 해가 많네, 거기가. 해가 많아. 해가 많아.
여기 해가 있네, 여기.
응.
족발도 있고.
동강이 덕분에.
원래 이뻐. 아니, 차가 밀려서.
예.
어때요?
이걸 잡아서 그래요, 이거를.
아유, 선생님.
그런다고.
왜 전화를 인사 받으세요?
다 오래됐어.
내가 모자라, 너.
예. 뒤에 자리 없으대?
아니, 없어. 어쩌다 이래서 내가 짱 찍어서 잘 되는 거야.
찰밥도 줄까?
그렇지, 밥을 좀 줘야지.
여기 좀 밥.
거기도 있어. 거기도 있어?
거기도 하나
밥을 얼마 안 해가지고 해가지고 좀 뺐구만.
마늘이 얘 마늘이 없나 했더니 이거 쪘네.
잘 안 형님이셔요?
누가?
굉장히 젊어 보이는데 형님이라고 그래?
아유, 이제 쉬운 5분이 안 됐어.
아니, 내 동생밖에 안 돼.
쉬운 5분이 안 됐어.
내 동생.
아니, 저 80이 다 돼가는데 뭐 20이요, 이쁘면.
네?
아, 소주 먹어?
어머 어머.
어, 그래 먹어. 위스키 많이 먹어. 어? 어.
나도 먹고 왔어. 좀 먹어.
아니,
나중에 큰일 났잖아, 그거.
나도 좋아해.
알았어. 아, 그래요?
<laughs>
거기 닭발 거기도 있어.
응. 같이 먹어야 돼, 같이. 그러니까 뭐가 있어야 먹지.
응. 응.
장갑.
장갑.
응.
자.
이게 장갑.
응.
얘는 장갑.
닭꼬치. 응.
아니, 이 티사스가 이게 저 골프 저 언제 샀거든, 이거 메이커 있는 거?
응.
응? 이거.
티셔츠 이쁘다고 누가 안 해주니까 직접 말하잖아.
응.
아우 멋져. 먹을 게 바느질도 좋고 이게도 괜찮아.
이쁘다고 해줘.
<laughs>
바로 올려.
놀러 가는 거 엄청 좋아해.
가서 전복이나 실컷 먹고 오고 싶디야.
도경자가 가자고 했잖아 먼저.
전복이나 실컷 먹고 오고 싶디야.
전복 사서 다리집에서 버터구이 하면 돼.
거기 전복이 유명한데 거기 완도가.
그러니까 두 차만 태워서 안 돼도 그냥 저기 하고.
전복이 아미짱이야 그거. 저기 저 미역, 다시마, 멸치, 전복 그게 나는 거예요.
아니, 사람이 많으면 승차로 가도 되지 뭐. 그래, 어차피 가는 거 한도가 아니라.
그치? 완도 가서 전복을 먹고.
사기가 더 비싸요.
원래 비싸, 사실.
다 비싸.